이번 사 일오 총선을 통해 완전히 믿을 수 있는 세상을 주신 하늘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정부의 통계와 각종 발표를 믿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대통령의 약속과 인터뷰 말을 믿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장관의 정책 브리핑과 대정부 질문 답변 내용을 믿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국회의원의 발언과 대국민 약속을 다 믿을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방송, 신문, 각종 에스엔에스 언론 매체의 보도나 특집 내용을 믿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경찰, 검찰, 법원의 발표를 절대로 믿어도 되는 세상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종 시민단체, 특히 정부의 지원을 받는 단체들의 언행을 믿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특히 국영기업과 공공단체의 성적이나 발표 내용이 절대 진실이라 정말로 감사합니다. 네이처나 사이언스 이상으로 한국의 전문지와 학회지가 신뢰와 권위가 있게 되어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러 여건을 봐서 투명한 절대공정을 절절히 애원했는데 전지전능한 하늘이 이번 총선을 아주 작은 불의나 부정이 없이 너무나 투명하고 공정하게 치러지게 해서 정말 한없이 감사합니다. 거기에서부터 우리 사회 전체가 믿을 수 있는 사회로 전환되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